오늘 주제가 혹시 이산가족 상봉이에요? 우리 되게 가깝다 오늘. 아, 손이 닿네요.
나도 지금 아, 안녕하세요.
아이고 아이고, 오랜만입니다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네.
아이고 예. 이분 얼른 체인지라고 그랬어.
아니 우리는 풀 샷이 잡히니까 이렇게 단촐하다.
단출해.
그러니까
우리 망한 것 같은 느낌이야. <laughs> 막 펜트하우스 살다가 다 갑자기 막
단칸방으로.
단칸방에 셋이.
망한 느낌이야.
이게 다 다르게 만들어주면서 앞판만 이런 게 아니라 베이지 전체 매진.
네.
<laughs>
점점 가까워지겠는데? 또 아까처럼 또 가까워지겠는데?
그것도 없어질 것 같아.
이것도 없어질 거라. 아니,
지금 이 옆에 슬릿이 너무
퇴장? 뭐
퇴장이래.
예쁘죠?
브라운 퇴장이야.
세장.
또 가까워졌어. 아니, 오늘 주제가 혹시 이산가족 상봉이에요? <laughs>